최근 조선주, 특히 에이치디 현대마린엔진과 한화엔진이 심상치 않습니다. 연일 신고가를 갈아치우며 투자자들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죠. 과연 그 이유가 뭘까요? 바로 마스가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조성된 한미 간 조선협력 펀드 때문입니다. 정부가 미국과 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펀드를 만들기로 합의했다는 소식에 시장이 들썩인 건데요. 이 펀드는 우리 조선업체들의 미국 현지 투자와 유지보수 사업을 지원할 계획입니다. 조선업 전문가들은 이 펀드가 선박 엔진 회사들에게 특히 큰 수혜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미국 현지에서 선박을 만들 수 있는 영역이 늘어나면 시장 전체의 파이가 커지고 그만큼 엔진 제조사들의 실적 기대감도 높아지기 때문이죠. 하지만 무작정 뛰어들기 전에 꼭 알아야 할 점. 일부 전문가들은 두 종목 모두 목표 주가에 가까워진 만큼 추가 상승에 대해 조심스러운 입장입니다. 과연 이 뜨거운 열기는 계속될까요? 판단은 당신의 몫입니다.